아, 크림이 데리러 갔다 온 게 요거는 빈 냄비 훑고 있는 거 봐. 고기 먹으면 될 것인데 여기 겁나 있구만. 순덕이 너도 안 먹지? 기현이 똘망이랑 안 먹은 거 봐봐. 뭔 일 있었나? 아, 크림이도 내가 분명히 데리고 왔는데 이놈 새끼가 안 왔네. 천천히 껑껑 씹어서 먹어. 아이고, 우리 순심이 좀 봐봐. 이쪽에 와서 먹어라. 단풍이 안 먹어? 그쪽 거 먹고 말아볼 거야? 응? 똘망아. 똘망이가 저런 애기가 아닌데 안 먹더라도. 어이구 이뻐. 아우, 여우하고 장미만 못 먹네. 그래도 어쩔 줄 몰라서 새 목숨 남겨놨는데. 아이고, 순심아, 밥그릇 빵꾸 나갔다. 아이, 이쪽으로 와서 먹어. 이짝으로. 응? 띠롱 옆으로 와 얼른. 순덕이도 먹으면 한대. 우리 둔이는 잘 먹어서 좋아. 어떻게 장미 오늘 내가 맨날 저거 이 앞에도 못 먹어서 저녁에 꼭 와, 저거 밥 먹으러 와 그랬네. 아까 낮에. 뭐 맛은 보였긴 했는데 그래봤자 두 점인데 또리하고 순심이하고. 순심이는 근데 냄새만 맡았어. 또리가 다 먹어버렸어. 순심이 것까지. 싹싹 씹어 먹을 때 꼭꼭 씹어 먹어. 알았지? 음, 비올라 너무 사랑스러워. 오색 파랑 꽃도 하나 옮겨놨더니 봄에 옮겨놨더니 어디 가려고? 크림은 내가 분명히 데리고 왔는데 이놈 새끼가 도로 나가버렸나 봐. 아이고, 말을 안 들어주네. 이놈이고 저놈이고. 이 앞에 둥글레가 생각이 안 나갖고. 둥글레가 이렇게 사랑스럽게 이쁘게 꽃이 폈는데 그것도 무늬 둥글레. 저기 저 귀한 거죠. 무늬 둥글레. 자연으로 자란 거. 이사 올 때 서너 뿌리도 막 많이 번졌다니까.
음, 세상. 패랭이 꽃 이쁜 거 봐. 오색 패랭이. 근데 누가 어저께 저기서 비비고 놀았는가 팩 죽었길래 물 줬더니 좀 살아났네. 음, 금낭화도 이쁘고 백리향도 한창 피는데 벌이 없어. 새끼벌 엊그저께 두 마리 보고 못 봤어. 하나는 추워서 못 날아가고 꽃 위에 올려놨는데. 두냐 또 와. 장미 언니 보면은 갔다 가라고 그래. 두니야 갔다 또 와. 잘 먹었어? 잘 먹었어? 냠냠 맛있게 먹었어? 똘망아, 순덕아 이만만 다시지 말고 먹어라. 순심이는 왜 빈 그릇만 저렇게 훑고 있을까? 요 뒤에 지 궁뎅이 뒤에 있구만. 응? 똘망아, 장미하고 똘망이하고 여우하고 크림이가 못 먹었네. 순덕이하고 순덕이는 저렇게 이만만 다시고 있어. 누가 보면 고기 꽤나 먹은 줄 알겠네. 아이고 깜짝이야. 참말로 우리 또리는 어쩔까 몰라. 아이고 세상에. 아니 가시나가 좀 고기 좀 넉넉히 저거 언니처럼 먹지. 고기 몇 점에다가 냄비만 훑다 들어가려고. 사료 보충해줄게. 사료 먹고 가죠. 순심아 네 뒤에 있어야. 순덕이도 얼른 먹어. 우샤 우샤 우샤.